퇴근후몰빵 도서출간 이티에프투자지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퇴근후몰빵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분석 요청을 주신 아이에스씨라는 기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회사는 대표적인 테스트 소켓 양산 업체이고 아이에스씨의 경쟁사인 리노공업을 과거에 제가 분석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죠. 오른쪽 카드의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겠고 소켓 테스트 업체에 대한 내용을 파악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간단하게만 소켓 시장을 말씀을 한번 드려보면 크게 소켓은 형태에 따라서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표고 소켓과 러버 소켓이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포고핀이라는 제품을 리노공업에서 만드는 것이고 아이에스씨는 주로 실리콘 러버를 만드는 업체입니다. 어느 것이 더 우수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기에는 제품마다 스펙이 다르기 때문에 사용처도 다르고 아이에스씨는 실리콘 러버 테스트 소켓 분야에서는 엠에스 칠십오 퍼센트를 쥐고 있는 경쟁력 일 위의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술력으로는 굉장한 해자를 가지고 있어서 진입장벽이 높다고 보이는데요. 때문에 영업이익률도 많이 나오는 몇 안 되는 한국 기업들의 경쟁력이 확보된 분야라고 보이고 리노공업과 같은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 가까이 영업이익률이 육박하고 다른 테스트 업체들도 영업이익률이 삼십 퍼센트 수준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아이에스씨는 아시다시피 에스케이씨의 피인수가 되면서 오피셜하게 지금은 에스케이그룹의 계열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에스케이씨가 또 유리기판을 준비를 하고 있어서 여러 주주분들께서 유리기판이 도입이 되면 이 소켓은 어떻게 경쟁 구도가 바뀌는 거냐라고 물으시는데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아이에스씨는 대표적인 수혜 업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유리기판에는 실리콘 러버 소켓이 사용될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표고 소켓의 경우에는 금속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유리기판에 손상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에스케이그룹에서는 그런 부분 또한 큰 그림에서 예상을 하고 에스케이씨가 아이에스씨를 인수하는 그런 그림을 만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먼저 아이에스씨의 일 분기 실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삼백오십억 원, 영업이익은 팔십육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작년 사 분기에 비하면 매출이나 영업이익률이 모두 좋았는데 작년 동분기랑 비교를 해보자면 이익이 오히려 십이 퍼센트나 감소했고 아무래도 반도체 업황이 에이치비엠을 제외하고는 본격적으로 turnaround가 아직까지 나타나고 있지 않는 데에 대한 실망감이 반영된 수준이라는 의견입니다.
회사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매출을 이천오백억을 목표로 시장과 소통을 하고 있으니까 보수적으로 과거 흐름대로 이익률 이십 퍼센트 정도만 지켜준다면 영업이익이 오백억 수준이 달성을 가능해 보입니다. 다만 아직 시가총액이 일 점 이조 원대라서 이익 대비해서는 멀티플이 꽤 많이 붙어있는 것은 부담스러운 포인트라는 생각이 들고, 그럼에도 하반기부터 반도체 업황의 turnaround가 계속 점쳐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주가가 바닥을 다지는 그림이 나오면 그때부터는 평단가 조절을 들어가야 하는 구간이지 않나 판단이 듭니다. 과거에 아이에스씨가 이천이십삼 년에 분기 적자를 기록을 하면서 연간 영업이익률을 깎아먹은 흔적이 보이는데요. 당시에 파악된 내용으로는 물론 전방산업의 수요 부진도 일부 영향을 미쳤겠지만 퇴사하는 임원에게 지급하는 주식 보상 비용이 일회성으로 반영이 되면서 백팔십억 가량이 재무제표의 영업이익의 감소로 반영이 되었고, 이 부분이 판관비로 잡히게 되면서 영업이익률 적자 전환에 지대한 영향을 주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부분은 일회성으로 사실 지금은 일단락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어, 일회성 비용이 지금은 남아있지 않은 상태라서 영업이익률 훼손에 기여할 사업 외적인 부분은 없는 것으로 현재까지는 파악이 되는데요. 또 최근에 주가가 계속 빠졌던 이유에 대해서 원인 분석을 한번 해보자면 에이아이 관련해서 매출 비중이 늘어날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시장에서 기대한 수준보다는 에이아이 이쪽에서 매출이 일 분기에는 크게 못 늘어났고 시장에서는 이 부분에서 실망 매물을 좀 쏟아낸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에는 주가라는 것은 시장의 기대치와 실제값의 간극에 따라서 변동하는 함수라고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데요. 아이에스씨의 실적 발표 자료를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에 에이아이향 매출이 팔십칠억 원 수준으로 전체 매출의 이십구 퍼센트 수준을 차지를 했습니다. 사실 비중으로만 보면 그렇게 작지 않아 보이는 수준인데 아직까지는 백억도 안 되는 수준이라서 개인적으로는 에이아이 시장의 성장 속도에 비해서는 점유율 확대가 크게 나타나지 못하고 있지 않나 아쉬움이 있고, 회사에서는 에이아이 분야 매출이 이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줄 것이라는 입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남은 하반기까지 얼마나 에이아이향 매출이 증가하느냐에 따라서 주가의 방향도 달라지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에이아이 쪽 매출이 아이에스씨에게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수익성을 높일 수 있는 제품 믹스 개선 효과가 기대가 되기 때문인데요. 이 표에서 보시다시피 칩셋 패키징은 사용처에 따라서 크기가 달라집니다. 보시다시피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에이피는 사이즈가 작고 에이아이용이나 서버에 들어가는 패키징은 사이즈가 엄청 커서 소켓이 더 하이 스펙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만큼 이익률이 높아지는 것이고, 증권사에서 추정하는 수치로는 서버용 반도체 소켓 에이에스피가 모바일이나 피씨에 들어가는 제품의 에이에스피 대비해서 이십 배 정도 높다라고 알려져 있고, 에이아이 반도체에 사용되는 소켓의 경우에는 이 서버용 소켓보다도 어, 십 퍼센트 이상이나 더 높다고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에이치비엠을 양산하는 업체들이 이 소켓의 단가가 워낙 비싸다 보니까 양산되는 에이치비엠 제품의 전 제품을 전수조사하는 것이 아니고 샘플로 테스트를 도입하고 있어서 소켓의 수요가 아직까지는 에이아이 분야에서는 폭발적으로 나타나고 있지는 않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에이아이 쪽 매출 비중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추세이고, 속도는 굉장히 아쉽지만 방향성은 맞게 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에이아이 쪽에 쓰이는 소켓의 에이에스피가 낮아지려면 결국에는 아이에스씨가 싸게 잘 만들어야 하고, 이 단계까지 오면 에이아이 쪽에서 소켓 매출이 좀 더 가파르게 올라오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향성은 맞으나 시기의 문제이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지난번 SKC 분석 영상에서도 제가 에스케이씨는 굉장히 유연하게 사업 부문을 붙였다 떼었다 하면서 사업부 매각이나 인수 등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에스케이씨가 기존에 씨엠피 패드라는 사업을 하던 사업 부문인 에스케이엠펄스의 일부를 떼어내서 아이에스씨와 합병을 고민하고 있는 것으로 기사가 난 바 있습니다. 아무래도 반도체 쪽 분야에서는 아이에스씨가 후공정 쪽을 맡고 있고 에스케이엠펄스가 씨엠피 패드 쪽인 전공정 쪽이다 보니까 합병을 통해서 하나의 회사에서 전공정과 후공정을 모두 아우름으로써 시너지 효과를 내려는 생각인 것으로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가를 보시면 과거에 아이에스씨가 에스케이씨의 피인수가 된다는 내용이 처음으로 발표된 이십삼 년 칠월의 가격까지는 현재 거의 내려와 있는 상태이고, 시장에서는 아이에스씨가 에스케이씨로의 피인수에 대한 기대감이 과거 대비 많이 빠져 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아직까지 SKC 그룹의 사업 재편이 덜 끝난 단계인 것으로 보이고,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오 년 초까지 이런 움직임이 추가적으로 나타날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어서 시기상으로는 거의 다 빠져있는 상태라는 생각이 들고요. 주가가 육만 원 아래서부터는 매도 심리보다는 매수 심리가 더 크게 작용할 수 있는 구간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